따사롭게 내리쬐는 봄 햇살. 태양은 지구에 있는 모든 생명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50억 년 이상은 사용할 수 있는 무한청정 에너지. 태양광 에너지가 우리의 생활에 더욱 밀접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집, 동네 도서관이 미니 태양광 발전소가 되는 방법. 함께 만나봅니다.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만들어 운영하고 있는 대전 서구의 어린이 도서관. 아이들뿐만 아니라 지역민들의 쉼터가 되어주는 공간인데요. 이곳에는 특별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입구 쪽에 보니까 숫자판도 보이고요.
네. 네.
근데 안에 들어오면 일반 도서관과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도서관이에요?
2011년 태양지공 1호 도서관으로서 옥상에 설치된 태양 전지판을 이용해서 운용되는 친환경 도서관입니다.
태양 전지를 통해서 운영이 된다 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체적으로 냉방, 난방을 제외한 모든 전기는 그 태양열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태양광 발전은 햇빛을 전기로 전환하는 태양 전지를 이용해 빛 에너지에서 전기를 얻는 시스템입니다. 화석 연료의 고갈과 환경오염에 대처할 수 있는 청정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고요. 이 도서관은 전국 최초로 태양광 발전을 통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화기, 선풍기, 그리고 복사기, 이런 것들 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전기세가 그런 거는 다 0으로.
그렇지는 않고 저희가 전체적으로 <laughs> 건물의 관리비이기 때문에 관리비에 포함돼서 이제 관리비 차원에서 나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쓰는 이게 전기는 친환경적이라서 아이들한테 되도록이면은 이제 교육적인 의미가 좀 있죠.
도서관에서는 마을 주민들의 절전 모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매월 정기적으로 도서관에 모여서 각 가정에서 함께 실천할 에너지 절약 과제를 정하고 결과를 나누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에너지 절약에 대해 배우게 되겠죠?
네, 돈도 안 들고 깨끗하고 막 자연을 살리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자연 환경과 지구 오염 뭐 이런 것까지 같이 또 이렇게 책으로 또 여기서 활동하면서 읽고 하니까 자기 생활에 자기가 적용을 해서 아, 그런 게 필요하구나 이해를 하니까 행동으로.
도서관 옥상에 올라가면 부지런히 태양빛을 모으고 있는 3kW 용량의 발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마을 주민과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드는 도서관을 에너지 자립과 교육의 공간으로 만들려는 시도. 대전 충남 녹색연합과 한국가스안전공사 충청지역본부가 2011년부터 시작한 태양지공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이 태양지공 도서관이라는 게 어떤 사업이에요?
태양지공은 형설지공에서 따왔는데요. 반딧불에서 책을 보는 것처럼 태양빛으로 책을 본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2011년에 여기 해뜰 어린이 도서관을 시작으로 현재 6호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태양지공 프로젝트는 대전의 마을 어린이 도서관 세 곳을 거쳐 현재는 지역아동센터와 충남 공주에 위치한 유치원 등 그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차 늘려 나가려고 하고 있고, 또 이런 태양지공 도서관에서 이 마을 활동가분들을 양성을 해서 그분들이 이렇게 교육을 나가기도 하거든요. 학교나 다른 단체나 뭐 가정에도 방문해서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 절약할 수 있는지 교육 같은 거를 나가는 프로그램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태양지공에 참여하는 어른들은 한결같이 이야기합니다. 미래 세대에게 환경에 대한 중요성을 가르쳐주고 싶다고요.
이 도서관을 다녀간 아이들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그래서 아이들이 저희 도서관을 찾으면서 책을 읽는 것과 동시에 에너지도 절약을 하고 그다음에 또 그러니까 천연 자원, 천연 에너지의 소중함이나 고마움을 느끼게 되거든요. 환경을 좀 더 고민하게 되는 그런 아이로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태양빛을 집안으로 들였습니다. 얼핏 보기엔 흔한 아파트 풍경인데요. 자세히 보면 에어컨 실외기만큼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태양광 발전판이 보입니다.
환경까지 생각하는 청정에너지, 공공시설뿐만 아니라 우리 집, 가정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는 방법 아시나요?
미니 태양광 발전기를 이용하고 있는 25가구 중 한 곳을 찾아갔습니다. 지난 2월에 발전기를 설치해 세 달째 사용 중인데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설치했는데 전기 요금 절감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예.
요런 거를 처음 시작해야겠다. 아, 이걸 좀 설치를 해야겠다라고 시작한 이유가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태양광이라면은 이렇게 많이 좀 들었거든요.
네.
홍보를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기세가 절약된 데서 한번 설치를 해볼까? 그런데 마침 저희 아파트에 뭐 75%까지 나라에서 지원도 해주고 본인 부담 25%밖에 안 된다고 해서 한번 해봤어요.
전기요금 실제 고지서를 통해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줄었군요.
예, 예, 예.
38,200원인데 31,570원 해서 6,630원이 줄었네요.
네, 6천. 네네.
요것만으로 봐도 주부 입장에서는 눈에 띄게 차이가 있으니까.
네네. 네, 그냥 불만 켜고 숫자만 올라가서 저게 뭐가 되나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짜 전기세가 나오는 걸 보니까 이게 6,630원에 지금 공동전기로 줄었거든요.
네.
뭐 합하면 벌써 8,000원이 넘는데 이거를 이제 1년으로 하면 제가 좀 한 17만 얼마에 지금 했어요. 그러면 1년, 아니, 1년을 쓰면 그냥 그냥 원가는 뽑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괜찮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좀 얘기를 했어요. 몇 군데다가.
지금 이제 더워지기 시작하잖아요. 이제 전기를 많이 쓸 때인데 앞으로 조금 더 기대가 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여름에는 아무래도 에어컨도 많이 쓰고 또 누진세 때문에 막 전기세 폭탄 맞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거를 함으로써 낮에는 에너지가 충당이 된다고 하니까 더 얼마나 절약될지 기대가 돼요, 사실. <laughs>
미니 태양광 발전시설 설치 비용은 약 70만 원이지만 최근 지자체에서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전의 경우 자부담은 약 17만 원 정도입니다.
또 이렇게 설치를 하면 아, 어느 정도나 할인이 되겠다. 아니면 절감이 되겠다. 이렇게 기대 같은 게 있잖아요.
그렇죠. 월 8,000원 정도의 평균적으로 전력요금 절감 혜택이 있겠고요. 더 나아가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경우는 약 40% 정도를 갖다 연탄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는 미세 분진으로 인한 환경적 악영향을 최대한 절감함으로써 우리 친환경적인 태양광을 갖다가 활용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대전 시민이 그만큼 건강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겠습니다.
네.
일사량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한 달 전기 생산량은 약 30kW로 900리터 양문형 냉장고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를 생산해냅니다. 자부담한 비용 역시 약 2년 정도면 회수 가능. 그야말로 아낌없이 주는 햇빛 되시겠습니다.
청정한 에너지를 사용해요.
건강한 소비하세요.
건강하게 소비하세요.
자라는 아이들에겐 등불이 되어주고 주부들의 살림엔 보탬이 되어주는 태양광 에너지. 작은 관심으로 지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생활 속의 태양빛을 들여보세요.